안녕하세요. 평양냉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날이 많이 덥습니다. 더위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평안남도의 한 바쁜 도시에서 태어난 연수라고 합니다. 부모님은 둘 다 유명한 운동선수셨어요. 저는 아기였을 때부터 부모님의 자랑거리였죠. 특히 엄마는 예전에 체조 선수였는데 운동을 잘하는 것이 우리 가문의 특징이라고 늘 말씀하셨어요. 대부분의 아기들보다 일찍 걷기 시작했고 작은 손으로도 누가 실수로 떨어뜨린 물건을 잡을 수 있었죠. 엄마는 제가 아주 어릴 때부터 민첩하고 힘이 세다는 것을 알아채셨어요. 그래서 제가 8살이 되었을 때 엄마가 체조의 세계로 저를 이끄신 것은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니었어요. 북한에서 체조는 그냥 재미로 하는 평범한 스포츠가 아니거든요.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의미를 지녔죠. 체조를 정말 잘하면 명예와 명성을 얻을 수 있어요. 우리의 지도자 김정은 동지께서는 예술체조를 아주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대회에서 우승하는 체조 선수들은 북한에서 큰 스타로 취급받아요. 엄마는 이 사실을 잘 알고 계셨죠. 열심히 훈련한다면 체조가 제게 더 나은 미래와 성공적인 삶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셨어요. 저의 타고난 재능으로 멀리 갈 수 있으리라 믿으셨던 거죠. 그래서 아주 어린 나이부터 엄마는 제가 매일 체조를 연습하도록 하셨어요. 아침부터 밤까지 늘 스트레칭하고 구르고 루틴을 연습했죠. 11살이 되자 제 능력이 눈에 띄기 시작했어요. 중앙체육학원에서 새로운 인재를 찾기 위해 우리 도시로 특별 스카우트들이 왔거든요. 그들은 가장 유망한 어린 체조 선수들을 찾아 명문 학원에서 훈련받을 수 있도록 초대하기 위해 전국을 돌아다녔죠. 스카우트가 도착했을 때 저는 실력을 보여주기 위해 일련의 도전적인 테스트와 훈련을 통과해야 했어요. 다행히 엄마가 시켜서 했던 훈련 덕분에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었죠. 최고 점수로 테스트를 가뿐히 통과했어요. 스카우트들은 너무 감명받아서 바로 학원에 입학하라고 했죠. 저는 너무 기뻤어요. 이것이 제가 체조 스타가 되기 위한 첫 번째 큰 발걸음이었으니까요. 중앙체육학원에서의 생활은 평안남도에서의 예전 삶과는 아주 달랐어요. 학원은 수도인 평양에 있었는데 고향에 비해 모든 것이 더 크고 웅장하고 현대적이었죠. 훈련 시설은 최첨단이었고 전국에서 가장 좋은 장비를 갖추고 있었어요. 저 같은 어린 체조 선수에게는 정말 고무적인 곳이었죠. 엄청난 열정을 가지고 훈련에 몰두했어요. 처음으로 저만큼 체조에 열정적인 다른 소녀들과 함께할 수 있었거든요. 먹고 공부하고 자는 시간 말고는 매일매일 체육관에서 시간을 보냈어요. 힘들었지만 매 순간을 사랑했죠. 코치들은 즉시 제 잠재력을 알아보셨어요. 처음 몇 년 동안 눈부신 발전을 이루었고 다른 사람들이 훨씬 더 오래 걸리는 기술들을 빠르게 터득했죠. 코치들의 칭찬이 저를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동기부여했어요. 저를 향한 그분들의 믿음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고 싶었거든요. 특히 헤드 코치님이 저에게 각별한 관심을 가져주셨어요. 제게 힘, 유연성, 예술성, 끈기가 절묘하게 조화를 이룬 희귀한 재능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연수야, 너는 나비처럼 우아하면서도 호랑이처럼 강인하구나 라고 말씀해 주셨죠. 집중력을 잃지 않는다면 앞으로 너의 앞날은 아주 밝을 거란다. 코치님의 말씀은 저를 자부심과 야망으로 가득 채워주었어요. 체조의 꿈을 실현시키는데 전념하게 되었죠. 어린 마음에 저는 이미 금메달이 목에 걸린 채 시상대 맨 위에 서 있는 제 모습을, 북한 국기가 올라가고 애국가가 연주되는 광경을 상상하고 있었어요. 김정은 동지께서 제 승리에 박수치시며 미소 짓는 모습, 엄마의 눈에 자랑스러운 눈물이 고이는 장면도 그려보았죠. 훈련이 힘겨울 때마다 이런 희망찬 생각들이 저를 앞으로 나아가게 했어요. 긴 시간, 쑤시는 근육통, 완벽해야 한다는 끊임없는 압박에 불평하지 않았죠. 목표를 달성하면 이 모든 게 가치 있을 거라 믿으며 모든 것을 담담히 받아들였어요. 학원 초기에는 체조가 제 삶을 완전히 잠식했어요. 체육관에 있지 않을 때는 그날의 훈련에서 회복하느라 바빴죠. 가족과 고향 친구들이 그리웠지만 그런 생각에 빠져있진 않았어요. 매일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만 집중했죠. 다른 체조 선수들은 거의 매 순간을 함께 보내다 보니 자매처럼 느껴졌어요. 10대에 접어들면서 체조가 제 전부였어요. 사춘기의 신체적 변화가 제가 쌓아온 삶을 방해하리라고는 꿈에도 몰랐죠. 하지만 지금은 행복하게 스포츠에만 전념하며 분명 다가올 성공과 영광을 꿈꾸었답니다. 제가 몇 년 동안 체조계에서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북한에서 많은 대회에서 우승을 했고 심지어 다른 나라 선수들과의 대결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뒀죠. 저 자신과 제 능력에 대해 매우 자신감이 붙기 시작했어요. 아마도 지나치게 자신만만해진 것 같아요. 저만큼 우승을 못하는 팀 동료들보다 제가 더 낫다고 생각하기 시작했거든요. 코치님께서는 연수야, 거만해지지 마라. 그러다 문제가 생길 것이다 라고 경고하셨지만 저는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이즈음 사춘기가 시작되면서 제 몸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가장 큰 변화는 가슴이 발달하기 시작하면서 점점 커진 거였죠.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커지는 가슴이 체조의 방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쉽고 자연스럽게 느껴졌던 동작들이 어색하고 힘들어졌어요. 대회 점수도 점점 떨어지기 시작했고요. 코치님은 제가 힘들어하는 걸 눈치채셨어요. 가슴을 압박해서 작아 보이게 하려면 가슴에 꽉 조이는 붕대를 감으라고 제안하셨죠. 붕대를 감아봤지만 너무 불편했어요. 붕대를 감으면 숨쉬기가 힘들었거든요. 연습 중에 공기가 부족해서 어지러워진 나머지 쓰러진 적도 몇 번 있었어요. 시야가 흐려지더니 바닥으로 곤두박질 쳤죠. 무서웠고 창피했습니다. 저는 이 문제를 극복할 방법을 찾아내겠다고 다짐했어요. 극도로 엄격한 식단과 거의 굶다시피 하면서 체중 감량을 시도했죠. 체중을 충분히 줄이면 가슴 사이즈도 작아지지 않을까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아무리 체중이 줄어도 가슴 사이즈는 여전히 컸어요. 제가 시도한 어떤 것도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았죠. 제 체조 실력은 점점 더 나빠졌어요. 예전에는 저를 우러러보던 팀 동료 아이들이 이제는 저보다 점수도 잘 받고 실력도 더 좋아졌죠. 깊은 좌절감에 빠졌고 우울해졌어요. 최고가 되는 것에 큰 자부심을 느꼈는데 이제 그 정체성을 잃어가고 있었거든요. 더 이상 스타 체조 선수가 아니라면 제가 누구인지 알 수 없었어요. 길을 잃은 것 같았죠. 중요한 전국 대회에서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어요. 저에게 가장 잘 맞았던 후프 종목 연기를 하려고 연단에 섰죠. 그런데 가슴이 계속 방해가 되면서 균형이 무너졌어요. 힘을 내서 버텨보려 했지만 후프는 마치 제 멋대로 움직이는 것 같았어요. 계속해서 아프게 가슴을 때리면서 리듬과 흐름을 완전히 망가뜨렸죠. 연기 중반, 또 다른 후프가 가슴을 강타한 후 집중력을 잃고 제 발에 걸려 넘어졌어요. 체조 매트 위에 한 덩어리로 쓰러져 누워있는 저를 관중들은 물론 팀 동료들과 코치들이 충격에 휩싸인 채 바라보고 있었죠. 평생 그렇게 수치스러웠던 적이 없었어요. 창피함과 좌절의 눈물이 얼굴을 적셨죠. 아무도 똑바로 쳐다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체조 선수로서 끝났다는 걸 알았어요. 그 모든 노력과 헌신의 세월들, 조국의 영광을 안겨주겠다는 꿈이 산산조각 났죠. 제 몸이 저를 배신했기에 이 스포츠를 떠날 수밖에 없다고 느꼈습니다. 코치님과 부모님께 체조를 그만두겠다고 말씀드렸을 때 그분들은 놀라셨지만 결국 이해해 주셨어요. 제가 얼마나 힘들어하고 있었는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큰 상처를 입었다는 걸 아셨거든요. 제 재능을 포기하는 것이 얼마나 괴로운 일인지 아셨지만 제 결정을 지지해 주셨죠. 체조를 떠난 후의 삶은 공허하고 방향 감각을 상실한 것 같았어요. 제 삶의 의미와 목적을 주던 한 가지가 갑자기 사라져버렸으니까요. 집에 앉아 한심하게 보냈던 나날들이 많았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작은 희망의 빛 한 가닥은 전 코치님께서 인천 아시안게임을 준비하시는 걸 돕는 거였어요. 코치님은 남한 여행에서 돌아오실 때마다 남한이 얼마나 현대적이고 번영한 나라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죠. 아름다운 건축물과 최첨단 시설을 갖춘 인천공항에 대한 이야기도 해주셨고요. 북한의 궁핍한 삶과는 너무나 다른 마치 꿈 같은 세상으로 들렸습니다. 남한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거기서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모든 제약과 억압에서 벗어나 진정 자유롭게 꿈을 쫓을 수 있는 나라에서 사는 게 어떨지 상상해봤죠. 남한으로 탈북해 새 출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작은 생각의 씨앗이 제 마음에 자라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불가능하고 황당한 생각처럼 느껴졌죠. 하지만 생각하면 할수록 그것이 더 밝은 미래를 향한 유일한 희망처럼 느껴졌어요. 아마 용기를 낼 수 있다면 체조를 잃은 슬픔을 새로운 땅에서 완전히 새로운 삶을 만들 기회로 바꿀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렵기도 했지만 한편으론 가슴 설레기도 했죠. 제가 몇 년 동안 체조계에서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북한에서 많은 대회에서 우승을 했고 심지어 다른 나라 선수들과의 대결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뒀죠. 저 자신과 제 능력에 대해 매우 자신감이 붙기 시작했어요. 아마도 지나치게 자신만만해진 것 같아요. 저만큼 우승을 못하는 팀 동료들보다 제가 더 낫다고 생각하기 시작했거든요. 코치님께서는 연수야, 거만해지지 마라. 그러다 문제가 생길 것이다. 라고 경고하셨지만 저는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이즈음 사춘기가 시작되면서 제 몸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가장 큰 변화는 가슴이 발달하기 시작하면서 점점 커진 거였죠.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커지는 가슴이 체조의 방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쉽고 자연스럽게 느껴졌던 동작들이 어색하고 힘들어졌어요. 대회 점수도 점점 떨어지기 시작했고요. 코치님은 제가 힘들어하는 걸 눈치채셨어요. 가슴을 압박해서 작아 보이게 하려면 가슴에 꽉 조이는 붕대를 감으라고 제안하셨죠. 붕대를 감아봤지만 너무 불편했어요. 붕대를 감으면 숨쉬기가 힘들었거든요. 연습 중에 공기가 부족해서 어지러워진 나머지 쓰러진 적도 몇 번 있었어요. 시야가 흐려지더니 바닥으로 곤두박질 쳤죠. 무서웠고 창피했습니다. 저는 이 문제를 극복할 방법을 찾아내겠다고 다짐했어요. 극도로 엄격한 식단과 거의 굶다시피 하면서 체중 감량을 시도했죠. 체중을 충분히 줄이면 가슴 사이즈도 작아지지 않을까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아무리 체중이 줄어도 가슴 사이즈는 여전히 컸어요. 제가 시도한 어떤 것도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았죠. 제 체조 실력은 점점 더 나빠졌어요. 예전에는 저를 우러러보던 팀 동료 아이들이 이제는 저보다 점수도 잘 받고 실력도 더 좋아졌죠. 깊은 좌절감에 빠졌고 우울해졌어요. 최고가 되는 것에 큰 자부심을 느꼈는데 이제 그 정체성을 잃어가고 있었거든요. 더 이상 스타 체조 선수가 아니라면 제가 누구인지 알 수 없었어요. 길을 잃은 것 같았죠. 중요한 전국 대회에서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어요. 저에게 가장 잘 맞았던 후프 종목 연기를 하려고 연단에 섰죠. 그런데 가슴이 계속 방해가 되면서 균형이 무너졌어요. 힘을 내서 버텨보려 했지만 후프는 마치 제 멋대로 움직이는 것 같았어요. 계속해서 아프게 가슴을 때리면서 리듬과 흐름을 완전히 망가뜨렸죠. 연기 중반, 또 다른 후프가 가슴을 강타한 후 집중력을 잃고 제 발에 걸려 넘어졌어요. 체조 매트 위에 한 덩어리로 쓰러져 누워있는 저를 관중들은 물론 팀 동료들과 코치들이 충격에 휩싸인 채 바라보고 있었죠. 평생 그렇게 수치스러웠던 적이 없었어요. 창피함과 좌절의 눈물이 얼굴을 적셨죠. 아무도 똑바로 쳐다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체조 선수로서 끝났다는 걸 알았어요. 그 모든 노력과 헌신의 세월들, 조국의 영광을 안겨주겠다는 꿈이 산산조각 났죠. 제 몸이 저를 배신했기에 이 스포츠를 떠날 수밖에 없다고 느꼈습니다. 코치님과 부모님께 체조를 그만두겠다고 말씀드렸을 때 그분들은 놀라셨지만 결국 이해해 주셨어요. 제가 얼마나 힘들어하고 있었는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큰 상처를 입었다는 걸 아셨거든요. 제 재능을 포기하는 것이 얼마나 괴로운 일인지 아셨지만 제 결정을 지지해 주셨죠. 체조를 떠난 후의 삶은 공허하고 방향 감각을 상실한 것 같았어요. 제 삶의 의미와 목적을 주던 한 가지가 갑자기 사라져버렸으니까요. 집에 앉아 한심하게 보냈던 나날들이 많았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작은 희망의 빛 한 가닥은 전 코치님께서 인천 아시안게임을 준비하시는 걸 돕는 거였어요. 코치님은 남한 여행에서 돌아오실 때마다 남한이 얼마나 현대적이고 번영한 나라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죠. 아름다운 건축물과 최첨단 시설을 갖춘 인천공항에 대한 이야기도 해주셨고요. 북한의 궁핍한 삶과는 너무나 다른 마치 꿈 같은 세상으로 들렸습니다. 남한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거기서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모든 제약과 억압에서 벗어나 진정 자유롭게 꿈을 쫓을 수 있는 나라에서 사는 게 어떨지 상상해봤죠. 남한으로 탈북해 새 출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작은 생각의 씨앗이 제 마음에 자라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불가능하고 황당한 생각처럼 느껴졌죠. 하지만 생각하면 할수록 그것이 더 밝은 미래를 향한 유일한 희망처럼 느껴졌어요. 아마 용기를 낼 수 있다면 체조를 잃은 슬픔을 새로운 땅에서 완전히 새로운 삶을 만들 기회로 바꿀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렵기도 했지만 한편으론 가슴 설레기도 했죠. 알고 보니 자유를 향한 이 작은 꿈의 씨앗이 체조보다 더 큰 도전을 안겨줄 제 인생 최대의 여정으로 자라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성공할 수 있을지는 몰랐지만 시도는 해봐야 한다는 확신이 섰죠. 진짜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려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부모님께 탈북을 말씀드리기가 무서웠습니다. 위험한 제안일 뿐더러 부모님이 놀라거나 화를 내실까봐 걱정되었거든요. 하지만 어느 저녁 저녁 식사 후에 용기를 내어 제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처음에 부모님은 아무 말씀 없이 저를 쳐다보기만 하셨습니다. 저는 남한에 대해 들은 것들, 북한과 얼마나 다른 삶인지, 풍족한 음식, 전기, 꿈을 좇을 자유가 있다는 것을 재빨리 설명드렸죠. 부모님은 제 말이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침묵을 지키셨습니다. 마치 몇 시간이 지난 것처럼 느껴질 때쯤 아버지께서 입을 여셨습니다. 연수야, 내가 제안하는 건 매우 위험한 일이다. 탈북하다 걸리면 처형당할 수도 있단다. 그러자 어머니께서도 내가 잡혀가거나 가족이 뿔뿔이 흩어질 생각을 하니 견딜 수가 없구나 라고 하시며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셨습니다. 어머니를 울리게 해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하지만 북한에 남는 것도 막다른 길이라는 것을 부모님이 깨닫게 해드려야 했습니다. 저는 부드럽게 말했죠. 위험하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남는 것도 큰 위험 아닐까요?
좋은 삶을 살 기회가 전혀 없는 거잖아요. 기회가 있을 때 더 나은 것에 도전조차 하지 않은 채 늙어서 후회하고 싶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한참을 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결국 부모님은 시간을 두고 곰곰이 생각해보겠다고 하셨습니다. 정말 큰 결정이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긴 일주일이었죠. 걱정과 불안함에 제대로 먹지도 자지도 못했습니다. 드디어 아버지께서 저를 불러 이야기를 나누셨습니다. 진지한 눈빛으로 절 바라보시더니 천천히 말씀하셨죠. 연수야, 어머니와 내가 결정을 내렸다. 우리 가족에게 여기엔 미래가 없다는 내 말이 맞는 것 같구나. 아무리 두렵다고 해도 너와 함께 남한으로 탈출하기로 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눈물을 터뜨리며 아버지를 껴안았습니다. 정말 현실이 맞나 싶었죠. 부모님과 저는 더 나은 삶을 위해 모든 걸 걸기로 한 겁니다. 조심스럽게 연락한 브로커의 도움을 받아 탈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극도로 조심하고 비밀스럽게 행동해야 했죠. 들키기라도 하면 체포되어 가혹한 처벌을 받게 될 테니까요. 탈출 당일 밤, 저는 가슴이 너무 떨려서 심장이 튀어나올 것만 같았습니다. 어둠 속으로 살금살금 빠져나와 브로커를 따라 도시 밖, 국경을 향해 걸었습니다. 군인이나 경찰에게 발각될 뻔한 아찔한 순간도 몇 번 있었지만 다행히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며칠을 걸었습니다. 뒷길로 그림자에 숨으며 전진했죠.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모두 소진되어 갔습니다. 잡힐까봐 두려워 숨도 제대로 쉬지 못했어요. 한 번은 강을 건너다가 미끄러져 가슴까지 차가운 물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그 충격에 소리라도 지를까봐 입을 꽉 다물어야 했죠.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걸었습니다. 군용 트럭에 숨어 편승할 때도 있었지만 움직이기조차 두려웠죠. 군용 차량이 지나갈 때는 두 번이나 달아나 숨어야 했는데 우리를 발견할 거라 확신했습니다. 영원할 것만 같던 공포와 탈진의 시간이 지나고 브로커가 앞을 가리켰습니다. 저기가 남한 국경이에요. 정말 끝까지 왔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거의 다 왔네요. 가까이 다가가자 멀리 높은 철조망이 보였습니다. 이게 현실일까요? 새 삶으로 통하는 마지막 관문이었습니다. 그 마지막 몇 분은 가장 긴장되는 순간이었죠. 국경 수비대에게 발각되지 않고 철조망에 충분히 가까이 갈 때까지 전력 질주를 해야만 했으니까요. 아버지가 속삭이듯 소리치셨습니다. 뛰어! 우리는 숲에서 나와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체조 시합 때보다도 더 빠르게 내달렸죠. 철조망에 닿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중요치 않았습니다. 뒤에서 고함 소리가 울려 퍼졌고 저는 우리가 총에 맞을 거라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철조망에 다다랐고 아버지가 절 들어올리자 어머니를 끌어올려 남한 쪽으로 굴러떨어졌죠. 뒤에서 고함 소리가 점점 작아지는 가운데 거기 누워 있었습니다. 저는 등을 대고 누운 채 숨을 헐떡였습니다. 아직도 믿기지 않았죠. 해냈어요. 북한을 벗어나 남한 땅에 누워있다니. 그 사실이 실감나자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몇 분 후 남한 군인들이 우리를 에워쌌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우리에게 친절하게 물과 담요를 건네주었죠. 이제 안전하다고, 남한에서 자유롭다고 말해주었습니다. 군인들은 우리를 건물로 데려가 쉬게 해주었고 우리를 북한 탈북민으로 등록하는 절차를 시작했습니다. 며칠 내로 작은 아파트가 마련되었고 남한 생활을 시작하는데 도움이 될 약간의 돈도 받았으며 남한 생활을 배우는 교육 프로그램에도 등록되었습니다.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았어요. 모든 것이 너무 새롭고 달랐죠. 음식, 옷, 사람들이 말하고 행동하는 방식까지. 처음에는 감당하기 벅찼지만 동시에 흥분되기도 했습니다. 가족이 그토록 많은 걸 걸고 얻은 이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열심히 배우겠다고 다짐했죠. 아버지는 노동자로, 어머니는 네일 테크니션으로 일하기 시작하셨고, 저는 학교에 다니면서 여가에는 인천공항에서 일할 그날을 위해 영어 공부를 했습니다. 앞으로 갈 길이 멀었지만 우리가 겪은 모든 일들을 생각하면 제가 원하는 어떤 것이든 이뤄낼 수 있으리라는 걸 알고 있었죠. 우리가 남한에 온 지 몇 년이 흘렀습니다. 여전히 어려움도 있지만 저는 매일 우리가 여기서 얻은 자유와 더 나은 미래의 기회에 감사하며 잠에서 깹니다. 위험천만한 그 여정과 우리가 내린 믿음의 도약을 돌이켜보면 그 모험이 전부 가치 있었음을 의심치 않습니다. 북한을 떠난 그 소녀는 이제 남한에서 열심히 일하며 큰 꿈을 꾸는 이 소녀와 같지 않겠죠. 하지만 저는 제가 어디서 왔는지, 여기 오기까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영원히 잊지 않을 거예요. 새 삶을 살아가며 앞으로 나아가는 동안에도 저희 과거는 영원히 제 일부일 테니까요.